에코프로비엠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4월달 에코프로비엠 주가 50만원 이상 갈 거니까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한테도 화이팅이라는 댓글이나 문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의 월봉 차트를 보시면요. 작년에 58만 4천원을 찍고 4개월 이상 지금 조정 횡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에코프로비엠이 4월 달에 엄청난 호재가 준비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제가 이 4월달 엄청난 호재 정보에 대해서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를 했는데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이요. 주총을 끝내고 코스피 이전 상장을 본격적으로 착수하게 되고요. 이전 상장 예비 심사를 신청하게 되면요. 2, 3개월 안에 코스피로 이전이 확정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코프로비엠이 에코프로 글로벌을 합병하게 됐습니다. 이게 엄청난 주가 폭등의 기폭제가 될 것이다. 여러분들 이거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 지금부터 4월 달부터 주가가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에코프로비엠의 4월달 호재 정보를 제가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를 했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중요한 핵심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있고요. 제가 이걸 알려드릴 건데 아무한테나 알려드릴 수는 없겠죠. 제 시청자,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꼭 이 정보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상단의 제 개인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에코프로비엠 4월달 엄청난 호재 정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1차 목표가까지 제가 입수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절대로 다른 데 유출하지 마시고요. 공유하지 마시라. 이거 약속 부탁드리겠고요. 제 시청자분들만 알고 계시다가 수익들 챙기시라는 얘기입니다. 상단의 개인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아무 때나 이 영상 보신 시점에 부담 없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정보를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 만큼 벌었고요. 주식 투자도 21년을 하면서 이미 벌 만큼 벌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렇게 재능기부 차원에서 무료로 알려드릴 수 있는 겁니다. 저 마스터 최의 손을 잡으시고 저와 함께 2024년은 정말 수익 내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반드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주가 차트로 돌아와서요. 에코프로비엠 4월달 월봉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작년에 58만 4천원을 뚫기 위한 초석을 4월달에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수고 많이 하셨고 이제는 에코프로비엠 폭등을 관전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러나 세력들이 쉽게 수익을 안 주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면서 개미털기를 하면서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나는 이런 개미털기에 혼자 대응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숫자 1 또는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저 마스터최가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초대해드리고 여기서 완벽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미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5년 이상 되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괜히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혼자 고민하시고 혼자 손실나고 고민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저 마스터최의 손을 지금부터라도 잡으시라는 얘기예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반드시 도움이라고 또는 숫자 1이라고 문자 주시고 저 마스터최에게 도움 받으시고 지금부터 수익만 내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